최신형 LG 전자 MW33BD 전자레인지는 빠른 배송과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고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2.3L의 넉넉한 용량과 청화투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르고 고르게 조리가 가능하며 버튼식 조작부와 강화유리 도어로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조리 기능과 5단계 온도 조절, 자동 요리 5 가지 부가 기능, 칼치, 보. 병소독 등 다채로운 기능이 있어 일상생활이 훨씬 편리해집니다. 안전기능인 어린이 잠금과 문닫힘 감지, 알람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고객들은 배송속도와 제품성능에 매우 만족하며 잘 사용하고 있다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가성비와 신뢰성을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